와, 힘든 산은 우리 이쪽에 송이 나는 곳인데 오늘 뭐 한번 등산 삼아서 한번 올라왔더만, 아, 아직도 이렇게 동면을 안하고 있는 뱀이 다 있네요. 꼬리 찰찰찰찰 흔들어 보여서 이거 이 새끼가 이거, 야, 엄청나게 큰 놈입니다 이거. 그죠? 예, 아니 지금 얘 보니까 홀쭉한데 뭘 좀 많이 먹고 이거 저 겨울잠 자러 들어가야 되는데, 아, 딱딱딱딱 칩니다. 경고합니다. 오지 말라고. 에? 오지 말라고 경고합니다. 이렇게 막. 와이, 야, 야, 야. 어이, 뭐, 씨, 겁나라, 이씨. 어쭈. 야, 제법 막 삭삭 달라듭니다. 야, 야, 야. 어쭈. 깜짝이야, 씨. 가라, 가라. 나도 나갈게, 갈게. 고마워. 우리 서로 타치하지 말자. 알았지? 간다. 야, 간다. 간다, 간다. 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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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 갈게, 가라. 지금 뭐, 상당히 뭐, 어, 타치하지 말자 했지. 어, 가자, 가자. 서로 타치하지 말고. 야, 이 집 크다. 그죠? 보세요. 어, 가라. 니가 갈게, 가라. 간다. 재밌는 말이었어. 나 올라간다. 아유, 씨. <laughs> 올라갈게, 올라갈게. 니, 니가 갈게, 가라, 뭐. 감사, 감사. 아휴. 올라오지 말고, 간다. 끝. 아, 자, 아직도 이거 동면을 하면 어떡합니까?